오늘은 개미랑, 개미랑 저랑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른 아침부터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짐이 엄청 많아요. 이게 뭐냐면 생일인 사람이 있어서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조은서 학생이 보고 있나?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다고. 그럼 얼른 택시를 타러 가볼게요. 여기 보세요. <laughs> 아무도 안 봐.
야, 보고 있어.
아무도 안 봐. 기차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왜 토스트 드시는 거예요?
아, 너무 공복이라서 속이 쓰려요.
아, 김밥 드시면 되잖아요, 김밥.
김밥 한 줄 시켰어요.
오 분 안에 드실 수 있어요?
네, 먹을 수 있죠.
기대하겠습니다. 물 언제 샀대?
<laughs> 저희 달려갔다 왔어.
오. 토스트 취소당하셨어요?
네, 저희 거 다른 사람 주셨어요.
내가 빨리, 빨리 까, 빨리 까.
어, 빨리 먹자.
지금 일 분밖에 안 남았어.
아, 큰일 났네. 아니, 맞는 거 같아. 아니, 아니, 순서가 우리 거. 어, 우리 게 다음이었는데 다른 사람 주셨어.
내가 토스트 시키지 말랬지.
혼났다, 야.
<laughs> 얼마나 빨리 먹는지 볼게요.
아니, 체하겠어.
체하겠어. 그냥 산 김에 그냥 다 잘 먹으라고 해요.
맞아요. 맞아.
귀여워.
응, 응, 응.
먹어, 먹어.
응.
이것 좀 현지의 What's in my bag. 응. 오. 오. 파우치가 몇 개죠? 빠질 수 없지. 오, 그건 뭐예요? 선글라스?
음.
어, 철두철미하시네요.
왜냐면 정답을 잘못하면 이거 밑에 다 지워야 돼, 진짜.
응.
과학의 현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드디어 이제 고성에 여행을 가는데 곧 도착을 합니다. <laughs> 예.
예.
지금 저희가 원래 여섯 명인데 이번에 원래 막 카니발 이런 거 빌리려다가 카니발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셋째 쪼개져서 모닝을 빌렸거든요, 처음으로.
아 근데 얼마나 비싼데? <laughs> 아 진짜 이거 목숨값보다 비싸.
오십만 원 넘었어.
아 진짜로?
어, 카니발은 진짜 비쌌어.
아, 많이 비싸네.
어, 많이 비쌌어. 그래서
얘 두 개 해서 그러니까 모닝 두 개 값이랑 카니발 값이랑.
어, 카니발이 하, 하, 훨씬 차이나.
어 그래?
어. 그래가지고 지금 근데 강풍주의보 온 거예요. 지금 고속도로인데 모닝이 너무 흔들려요. <laughs> 지금 완전 집중해서 운전하고 있거든요, 개미가.
진짜 죽을 것 같아.
What the fuck? 지금 긴장을 놓을 수가 없어요, 죽을까봐.
진짜 한눈 팔면은 바로 나락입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울산바위 view 때문에 반해서 여기 고성에 왔거든요. 오, 멋있어. 울산바위 view.
근데 왜 울산바위일까?
야, 울산바위 이거 왜 울산바위인 줄 알아?
뭔데?
이게 금강산이 일만 이천 봉이잖아. 금강산이 일만 이천 봉을 채우려고 이제 보, 모집을 했는데 한 자리 남았다 그래서 그래서 얘가 울산에서부터 온 거야.
옮겨왔어? 이거 어떻게 옮겨?
모집을 얘가 온 거지. 속설이에요. 얘가 온 거야. 기어서.
아 슈발. 델피노 보인다.
어, 저희 오늘 숙소. 요즘 아주 핫한 숙소 예약했습니다.
어, 이- 나 이거 진짜 빨, 세게 밟고 있거든?
저 바람 봐, 바람 봐.
세게 밟고 있는데 오십이야.
와, 와, 뭐야?
와, 잠깐만. 낙엽.
와, 뭐야? 와, 여러분. 이거 뭐죠? 여러분, 강원도에서 모닝은 피합시다.
와, 에바.
약간 무서워요.
헐, 대박.
지금 차가 날아갈 것 같아가지고. 어? 우회전. 다 왔어. 그래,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와, 살아 돌아왔다.
와, 야. 내리면, 내리면, 이거, 야, 바람, 나무 휘청이는 거야. 내리는 거 가능해, 이거?
마지막 관문이야. 아직 안 끝났어.
이거 봐. 와. 아니, 야, 아니. 난 이런 강풍을 태풍 아니야? 아니, 이거 태풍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거 에바, 에바잖아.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있나? 햇볕이 분명 햇볕이 비치는데 바람이 불어.
와, 울산바위 진짜 멋있는데.
와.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미쳤다.
어, 여기 있다. 어? 우리 두 명밖에 없어. 아, 열세 명이네?
빌리지.
아, 휴대폰 발권.
우리 처음 존나 깜짝 놀랐어, 갑자기. 와, 존나 무서워. 아, 미쳤다.
야, 방금 진짜 이거 태풍 아니야?
어. 와, 대박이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나 렌즈 못 낄 것 같아.
아,
어, 머리가 너무 꼬였어.
카페 하나 오겠다. 아, 앞 건물 오는데 이렇게 힘듭니다. 바로 앞에 건물.
목숨 걸고 앞건물을.
너무 가까우니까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생각했지만
일 분 거리잖아.
와, 진짜 오는 길에 한 두 번 겁먹었다.
사람 엄청 많을 거야. 근데 지금 체크아웃 타임이라.
아,
응? 다행히 실내로 연결돼 있대요.
진짜 다행입니다.
큰일 날, 큰일 날 뻔했지 뭐야. <laughs> 날씨 요정 어떻게 되신 거예요?
맑게만 하는 것밖에 못하고요. 네, 저는 따뜻하게 하는 것밖에 못하고요.
<laughs> 어, 여기 포토존 아닌가요?
옆방이네. 원래 view 좋은 데는 옆방이잖아.
보이차가 만 이천 원. 전 지금 수진이 무릎에 앉아있어요.
지금 지쳤어, 약간. 음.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음. 음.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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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go, let's go, let's go, let's go. 빨리 가야 돼요, 저희는 이제. 체크인을 해야, 체크인 방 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가보겠습니다. 야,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빨리 말해, 물어보는. 저 죄송한데, 저, 저 죄송한데요. 저 소노캄 여기가 B동인, 몇 동인 건가?
예, 예. 여기, 여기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여기야?
여기 아니야?
여기 맞, 맞겠지?
뛰어, 뛰어, 뛰어.
맨날 뛰어요, 맨날. 여기서 어디로, 아니, 여기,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데?
사 층?
타워 C 로비 이용 시 오 층
엘리베이터 이용 바랍니다. 어, 여기가 내부 다 연결돼 있더라고요. 아, 좋은데 문제는 미로야, 미로. 지금 길을 잃었어. 아, 저기로 가면 뭐가 있다.
응. 지금 러닝 중, 러닝 중. 리조트에서 러닝 중. 아, 힘들어 죽겠네. 어, 여기 이 대명 소노캄 요 리조트가 전체가 좀 약간 체크인 방식이 신기해가지고 우선 열두 시 전에, 아, 그러니까 일곱 시부터인가? 웨이팅 기계가 켜져 있대요. 그래서 웨이팅 번호를 뽑고 그 번호 순서대로 열두 시에 방 배정을 해요. 좋은 view를 그때 일찍 와야 얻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체크인은 세 시! 이런 시스템이라서 아까 저희가 뜀박질을 열심히 했던 거고 열두 시가 다 돼가서. 근데 다행히 저희가 예약한 숙소는 지금 입실이 가능하대서 가고 있어요. 지금 열두 시인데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 진짜. 기운 다 빠졌다.
진짜 이 바람과 싸우는 게 너무 힘들다. 여기 A동 더 가야 된다.
응. 시동.
여기 A동. 어, 좋다 근데.
와, 우리가 이런 숙소에서 자다니. 아, 우리 성공했다.
성공했다, 성공했다. 따라다라다.
와, 이렇게 여기 거기. 어, 빨리 보다가요. 오, 울산바위. 어, 저기 울산바위. 아, 너무 좋은데? 어, 너 벽난로도 있어, 벽난로. 어머, 여기 내 방인가 봐.
어, 이거 화장실이 세 개가 너무 좋다. 어, 화장실. 너무 좋아. 우리 맨날 화장실 한 개여가지고 전쟁이었거든요. 화장실 왜 이렇게 넓어? 어, 진짜 너무 좋아. 응. 최고다. 너무 좋다. 진짜? 어. 어, 이거 화장실. 아, 여기는 샤워, 어, 샤워실 있네. 봐봐. 오. 여기도 화장실 있잖아. 여기도 딱 아까랑 같은 구조. 아, 너무 좋은데? 그리고 저기 앞에 방 하나 더 있죠? 마지막 방. 아, 너무 좋아요. 화장실 세 개인 게 제일 좋아. 응, 응.
와, 맛있겠다.
와, 예쁘게 생겼다.
아니, 저희 여기 막집 막국수집에 왔는데 웨이팅 두 시간이래요.
아, 진짜.
실합니까?
여기 와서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고성 지금 몇 시에? 한 시인데. 근데 맛있겠다.
응, 아까.
완전 메케오식.
어우, 배고파서 좀 먹겠습니다. 어, 뭐라도 들어가니까 살겠다.
어, 너무 맛있다. 네.
어머, 바람 봐. 고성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 거야?
왜? 아, 이 바람에?
응.
익숙하시겠지.
흩날리는 것 봐. 거리를 기르기 힘들 것 같아. <laughs> 일부러 빡빡미기?
왔다 왔다 왔다.
맞잖아. 딸내미는 어디서 왔어?
알바 없잖아요.
넌 여기 이 정도다.
하는 만큼만 넣어주세요.
요즘 시대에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저 막 가득이요.
네. 저도 먹을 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리필하면, 리필하면 되는데.
같은데요? 싫어요! <laughs> 언성 높이게 하지 마세요.
오야.
킹받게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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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잘 끊겨.
음.
잘 끊겨. 안 질겨.
음.
평양냉면처럼. 어, 구름이 생겼는데? <laughs> 귀여워. 오, 스테이지 걸.
예.
저희는 스위밍 터틀에서 커피 마시고 앞에 있는 아야진해변에 왔어요.
아야진 해변. 바다다 바다. 아, 빨리 내려와.
우리 진짜 유각.
넷이, 넷이 워킹하는 것 같은데? 넷이 워킹하는 것 같은데?
어, 아이돌 등장씬 같아.
어. 일렬로 가는구만.
야, 뛸 때 은서 언니 손 놔라.
<laughs>
고성이다. 돌아 돌아 고성이다. 돌아 돌아 돌아.
그러니까 색깔이 왜 이렇게
그렇게
맞아? 편하라고.
아, 존나 무서워.
어디 나가?
여기. 우리 자매야.
깜짝 생일 파티 준비 중.
진짜 웃겨. 생일 파티 맞아? 이거 우리가 즐거운 것 같은데?
응. 우리의 파티 사실.
응, 응. 음. 야.
아, 여기 보세요. <laughs> 아, 여기 보세요.
아, 이게 찍는 거야?
아니, 머리카 여기 보세요. <laughs> 귀엽다.
진짜 웃겨.
오늘은 프린세스 세미와 프린세스 은서의 합동 생일 파티예요.
생일 파티.
저희가 이렇게 한 걸 알까요?
모르지 않을까요?
요술봉.
공주님 물건에 함부로 손댄 거 알면 저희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어떡해. 얼마인지 알아요? 이 머리부터 빼야겠다.
너가 말도 할 거니 주면서? 이거 크리스탈 몇 개 박힌 거예요? <laughs>
셀 수도 없어요.
뭐 이게
일단 뭐.
힘들다. 카메라 리허설 가겠습니다.
어, 어떻게 될 거야? 아, 이렇게.
일 캠. 아, 이리 와봐.
왜?
그냥, 그냥 여기 있어.
아, 왜?
아, 그냥 여기 있어 봐.
아, 왜?
잠깐만 그냥.
죄송한데 빨리 안, 빨리 나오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공주님들.
안녕하세요. 이공이육 프린세스 파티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파티 준비 도와드릴게요.
네.
네, 나오십시오. 네, 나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여기 오셔서 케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니까. 아, 정말. 진짜 공주 같아.
감사합니다.
갑니다.
와.
빰빰빰빰빰.
자체 효과음.
좋아요.
어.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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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뭐야?
짠.
다이너마이트 케이크예요.
와.
아. 파티 그 후.
이거 다음에서 일반인으로 돌아올 시간.
공주들은 신났고 우린 락다운이 됐다. 폭탄.
알 수 없는 물회.
<laughs> 노답이죠? 야, 이거
이거 왜 안 녹았어?
이게 뭐지?
아니 이거 플라스틱을 못 부셔져. 쇠져 쇠 숟가락으로 부셔야지.
부어야 될 것 같은데.
꼬막.
음, 음, 음.
어?
그 정도야?
아니 물을 아니 물을 부어.
슈프림 치킨.
아, 물을 부어.
아이,
나 이거 처음 보는데.
나도 처음 봐.
누가 산 거야?
이거 차가운 물이잖아.
원래 근데 얼음 물 닿으면 녹잖아.
진짜?
응.
좀만 더, 좀만 더 해볼게.
어, 원래
근데 이거 물이 아니라 육수물이잖아.
진 노진구처럼 생겼.
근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나 해볼게.
음, 어떻게 생겼?
얘 이거 이거 재활용하는 거야? 아니 그냥 바로 부족해서.
공주들과 시녀들. 루피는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허리가 굽었다.